백사 돌 삼일절 기념 및 총회와 칠십삼 회 짚신시 낭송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노익장 오뚜기 오동춘 회장님 그리고 함께하신 임원님들의 수고와 자리를 빛내주신 시낭송하시는 여러분과 감상하시는 참여하신 여러분들께 감사와 축하를 드립니다. 우리들은 제 인생의 삶을 사는 백이십 세 시대를 맞이하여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여건과 건강, 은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풍요롭고 향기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. 백이십 세 건강하게 살기 운동을 제창한 십여 년 전에 저는 구십에 접어들었습니다만 이 짚신 모임은 노소가 동고동락하는 짚신 문학회로 대발전하여 영원한 번영이 있기를 축원하며 축사를 갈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